반갑습니다. 톡쏘는 스포츠TV입니다. 오늘은 토트넘의 조세 무리뉴 감독이 누군가에게 레알 마드리드 행에 대해 캐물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누구에게 한 말일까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국 메트로는 지난 16일 무리뉴 감독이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경기를 앞둔 금요일 훈련 세션 기간 중 자신의 1군 스쿼드 멤버에게 레알 마드리드 행에 대해 캐묻는 대화가 공개됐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문제의 발언은 토트넘이 공식 SNS에 공개한 훈련 영상을 통해 우연히 공개됐는데요. 골키퍼 훈련을 보여주는 짧은 영상에서 무리뉴 감독이 누군가에게 말하는 소리가 잡힌 것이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이곳에 머물고 싶은가? 아니면 레알 마드리드로 가서 뛰지 않을 것인가? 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 소식을 전하는 스퍼스 웹도 You want to stay here or go to Madrid and play on football 이라는 무리뉴 감독의 말을 정확히 잡아냈죠. 무리뉴 감독이 누구에게 이 말을 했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메르토는 유력한 후보로 가레스 베일과 세르히오 레길론을 꼽았습니다. 두 선수 모두 레알 마드리드에서 임대된 신분이기 때문인데요. 물론 손흥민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최근 그의 레알 마드리드행 가능성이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매체도 손흥민 또한 라리가 챔피언과 최근 몇 주 동안 연결돼 있었다라고 무리뉴 감독의 대화 상대 후보 손흥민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도 무리뉴 감독의 대화 상대를 추측하며 우려를 내비쳤습니다. 한 팬은 이 대화가 손흥민일 수도 있기 때문에 걱정됐다. 레길론이라면 영어로 대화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꽤나 일리 있는 추측을 내놓았는데요. 유튜브 최대 스포츠 정보방 개설 VIP 스포츠 조합픽을 카톡방에서만 무료로 드립니다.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또 다른 팬도 아마 손흥민일 것이다. 재계약 협상이 진행 중이기 때문이다 라고 걱정했습니다. 무리뉴의 이 발언 대상이 가레스 베일이라는 추측도 매우 유력합니다. 베일은 지난해 여름 1년간의 한시적 이적으로 레알 마드리드에서 7년 만에 친정 토트넘으로 복귀했지만 충분한 출전 기회를 얻지 못한 채 후반기 시즌을 치르고 있습니다. 임대계약에 연장 옵션이 있지만 영국 일간지 타임스는 토트넘이 이미 반납하기로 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번 시즌 7년 만에 토트넘에 복귀한 베일이지만 부상의 영향으로 공식전 출전은 12경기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베일은 레알로부터 1년간의 임대, 계약에는 2년째 임대 기간 연장 옵션도 포함돼 있지만 토트넘이 1년 만에 레알에 반납하기로 이미 결정한 것으로 영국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토트넘을 지휘하는 무리뉴 감독은 그에 대한 논의는 1초도 안 됐다. 가레스는 시즌 종료까지 대출을 받은 선수다. 가레스에 대해서는 그 자신과 토트넘, 레알 마드리드와 이야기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약속한다. 아직 1초의 대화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며 베일의 거취에 대해서는 아무런 진전이 없다고 소문을 정면으로 부인했습니다. 베일은 프리미어리그 최근 9경기에서 플레이 시간이 14라운드 레스터시티전의 45분뿐인 가운데 UEFA 유로파리그에서는 조별리그 6경기에 모두 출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무리뉴 감독은 유로파리그의 조별리그는 프리미어리그와는 다른 수준이다. 녹아웃 스테이지에서는 다른 이야기이지만 그룹 스테이지에서는 긴장감이 다르다라고 말해 베일의 컨디션이 플레이 강도의 문제로 프리미어리그에서 기용에 신중해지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간단한 프로세스가 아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마드리드에서의 몇 시즌은 그에게 쉽지 않았다. 서서히 그의 최선을 되찾으려 한다라고 덧붙였죠. 손흥민의 이적설로 매우 시끌벅적한 가운데 무리뉴 감독이 훈련장에서 내뱉은 발언은 팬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별다른 활약이 없는 가레스 베일을 두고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가라는 뜻이길 바랄 텐데요. 레길론 또한 토트넘 측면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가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간다면 매우 아쉬워할 것 같습니다. 토트넘과 손흥민의 재계약은 여전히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하루빨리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해 팬들의 이런 불안감을 떨쳐줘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무리뉴의 발언 대상은 누구였을까요? 팬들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여러분들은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마땅히 믿을 곳이 없어 여기저기 찾고만 계신가요? 톡쏘는 스포츠TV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유튜브 최대 스포츠 정보 VIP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축구, 야구, 농구, 하키 등 각 종목별 최고의 분석위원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스포츠 분석 노하우와 절대 지지 않는 배팅법 등 여러가지 팁들을 매일 VIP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오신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망설이는 순간 늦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카톡 링크로 메시지 주시면 선착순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